윙키의 장난감 나라에서 놀자! 놀자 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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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날씨가 너무 추워. 추워. 추운 날에는 따뜻한 국물이 맛있는데. 우리 라면 먹을까? 어때, 핑? 콜! 라면 먹으러 가자! 우! 빵! <laughs> 우리 라면 가게가 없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짜라란. 뭐가 이렇게 우는? 짠! 됐습니다. 맛있는 냄새. 자, 먹어. 기다려! 먹어! 기다려! 미안해. <laughs> 좀 이따 라면 끓여서 먹자, 우리. 쿠키. 쿠키 가지. 어? 뭐라고? 너 달라고? 싫은데, 안 줄 건데. 새우 스티커를. 우와! 이거 요술 스티커래. 핑아, 이거 붙이면 뭔가 요술이 일어나나 봐. 어묵이 없어. 어묵이 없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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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핑. 나 봐, 빨리 봐. 야, 핑이가 어묵 먹었나 봐. <laughs> 너 좀 이따 라면 안 준다. 알았어, 귀여우니까 한번 봐줄게. 숟가락을 다 걸고, 포크도 걸고, 젓가락은 여기다 걸어야지. 가지고 있어. 메뉴판도 짠! 재료를 이거에다 담아두자. 자, 이제 가위바위보해서 우리 누가 라면을 끓일지 정하자. 핑. 가위가위보. 어? 뭐라고? 아, 다른 친구들도 부르자고? 알았어. 그럼 우리들이 하는 건 좀 재미없으니까 다른 친구들도 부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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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내가 왔어! 데리고 있어, 뽀로로. 응? 응? <laughs> 야, 우리 이제 넷이서 가위바위보 할까? 다들 기다려. 내가 이길 거야. 좋아. 난 봤어? 내가 이길 게 분명해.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내가 졌네. 결국 라면은 내가 끓이는 건가? <laughs> 내가 정리도 다 했는데. 알았어. 내가 라면 끓이지 뭐. 나 라면 끓이는 거 좋아해. 내가 또 오늘의 요리사가 되었군. 윙키표 맛있는 콩라면 끓이려면 물이 필요하잖아. 물을 넣어보겠어. 쭈쭈쭈쭈쭈쭈쭈. 그렇다면 첫 번째, 라면을 깝니다. <laughs> 라면을 넣고, 우리 새우라면 먹을까? 비싼 게 제일 맛있는 거야. 새우라면, 새우를 넣고 당근도 넣어. 브로콜리도 포.
윙키는 아직 젓가락질을 잘 못해요. <laughs> 브로콜리도 슝! 새우도 퐁! 새우 색깔이 변해! 핑 이것 봐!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나요? 히히! <laughs> 우와, 새우가 빨개졌어. 익었나봐. 맛있겠지? 맨 위에는 계란이지? 계란을 퐁! 완성! 어, 뜨거워! 뜨거우니까 조심! 루루루루루루루 퐁퐁퐁퐁! 와, 완성! 뿌려줘야지. 어, 맛있겠다. 국물 한잔 해볼까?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그러면 우리 새우튀김도 해볼까? 좋아, 내가 인심 썼다. 새우튀김도 해줄게. 짠! 새우튀김도. 오! 완성되고 있어! 새우가 반짝반짝 뛰고 있어! <laughs> 짜잔! 완성! 이제 맛있게 먹고 설거지는 좀 이따 하자. 맛있겠다. 맞지? 먹을까? 내가 한 입씩 먹여줄게. 짠. 아, 기다려. 아, 먹어. 먹어, 먹어. 아, 기다려. <laughs> 알았어, 핑아 미안해. 알았어, 한 입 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냠냠냠냠냠냠냠. 아! 야, 너가 라면 다 먹으면 어떡해. 예, 그럼 우리는 <laughs> 야채만 먹어야 되는 건가? 노른자는 내 거. <laughs> 뽀로로는 아, 꿀꺼. <laughs> 그다음에 콩순이는 브로콜리. 야채를 많이 먹어야 건강해. 그럼 아, 다 먹었다. 국물 한번 마셔볼까? 역시 따뜻한 국물이 최고야. 맞지? 너도 한입 해. 어때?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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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같이 맛있게 식사를 했으니까 이제 설거지 당번을 정하자. 자, 이제 다시 대망의 가위바위보 시간이야. 이번엔 절대 지지 않겠어. 오, 봤어 나. 나 봤어. 안 내면 설거지하기 가위가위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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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나 찌야. 응. 알았어. 설거지를 하려면 물을. 짠! 와, 깨끗하다. 설거지 끝! 괜찮지? 깨끗하지? 짜잔! 와, 오늘도 라면 너무 맛있게 먹었지? 내 덕인 줄 알아. 응. 다음엔 절대 안 지겠어! 우리 오늘은 라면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각자 집에 가서 자자. 밥 먹고 자는 게 제일 행복한 거야. 맞지? <laughs> 안녕!